네, 2024년 11월 17일 이정훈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태릉의 군 골프장에서 골프를 쳤는데 그것을 취재하던 CBS 기자가 체포돼서 서울경찰청에서 입건을 했답니다. 네, 대통령이 골프를 치는 걸 취재하려고 한 기자가 있었고 그 기자를 입건했다. 이 기사 어떻게 보십니까? 대통령이 골프를 치면 안 되나요? 골프. 골프가 제가 어릴 때는 신의 운동으로 얘기했습니다. 골프, 테니스, 뭐 상상도 못하는 운동이었죠. 지금은 별거 아니지만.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박정희 대통령이 암살됐죠. 그때 마셨던 술이 시바스 리갈이다. 그래서 시바스 리갈이 굉장히 궁금했어요. 박 대통령이 돌아가시고 나서 79년, 88년, 88년도 초에 사회에 나왔는데 87년에 나왔으면 8년 만에 나왔는데 조금 지나니까 시바스 리갈이 뭔지 알겠더라고요. 그냥 양주예요. 최고의 양주는 아니고. 물론 그 후에 알았지. 그 후에도 뭐 시바스 리갈이 뭐 몇 년생이 있고 알면서 그렇구나 했는데 지금은 시바스 리갈 먹었다 마셨다 그러면 뭐 그러는데 그때는요. 야, 대통령이 어떻게 양주를 먹을 수 있어? 그랬는데 손삼수 씨라고 전두환 대통령이 군에서 있을 때 수행부관을 했던 사람이죠. 전두환 대통령이 시절에도 수행부관을 했던 사람입니다. 그분이 이제 11.6 사건을 수사한 게 전두환 보안사령관이 있던 보안사가 수사를 했으니까 그 11.6 사건을 잘 알더라고요. 박정희 대통령이 왜 시바스 리갈을 드셨습니까? 라고 물었더니, 아, 대통령인데, 대통령이 그때 좋아했던 거는 그 무슨 막걸리지? 요즘 배다리 막걸리인가? 그걸로 나오죠. 그런 막걸리 좋아해서 막걸리 드셨지만은 막걸리도 좀 특별한 배다리 막걸리인가 그거를 좋아하셨고, 대통령인데 뭐 소주도 드셨지만 대통령 하는 행사인데 어떻게 맨날 소주만 마시느냐. 그래서 대통령 행사를 하게 되면 양주가 들어오는데 양주를 누가 마련하느냐? 청와대는 뭐 그걸 마련할 방법이 없고 대통령 직속기관으로 중앙정보부가 있는데 중앙정보부가 이제 해외 파트가 있잖아요. 해외 파트가 늘상 해외를 왔다 갔다 하는데 그들은 해외에서 들어올 때 자기네 행낭을 외교 행낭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외국 공항 나올 때도 그렇고 국내 공항도 그렇고 검색을 안 받습니다. 외교 행낭에다가 양주를 많이 넣어가지고 와요. 넣어가지고 와서 업무용은 공장용으로 쓰기도 하고 뭐 여러 기관에 돌리기도 하고 또 그 당시에 쉽게 말하면 양주를 많이 구할 수 있었던 데는 외교부가 아니고 주한미군과 접촉하는 군인들하고 중정이 좀 그게 많이 구할 수 있었답니다. 청와대에도 이제 식당이 있지만은 그건 소규모고, 대통령이 밤에 이제 술을 좀 드시겠다 그러면 술집에는 갈 수 없으니까 안가를 운영했는데 그 안가를 누가 운영하느냐? 조직이 큰 중앙정보부가 운영했던 겁니다. 그래서 중앙정보부가 청와대 옆에 안가를 두고 있었고, 안가에 식당도 있고 또 술도 해외 파트에서 갖다 놓은 술들이 있었고, 그래서 대통령이 술자리 좀 하자 그러면은 당연히 중정에서 그 안가에서 술자리를 가졌고, <clears throat> 그래서 중정 요원들이 그날 뭐 서빙을 할 여자들을 구했다. 그렇게 되는 거죠. 예. 중정에서 박선호인가요? 누군가 하는 그 사람이 이제 뭐 심수봉인가 하고 또 한양대학교 연영과 학생 누구죠? 그 양반을 데리고 왔다. 그런 게 나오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그때는 저도 어렵고 해서 야, 대통령이 여성을 두고 술을 마시고 시바스 리갈을 마시고 참 나쁜 사람이라 그러는데 나와보니까 별거 아니고 시바스 리갈은 전 요즘 같은 경우는 뭐 술도 안 먹긴 하지만 저도 안 마십니다. 골프는 사회에 나왔을 때 절대로 치면 안 되는 운동인 줄 알았어요. 하도 공무원 사회에서 말이 많아가지고. 근데 쭉 사회생활 해보니까 골프가 참 재밌고요. 좀 큰 사회생활을 하려면 골프는 반드시 쳐야 되겠더만요. 사람 사귀는데, 아니, 업무상 일을 하고 처음 하려면은 친해져야 일을 하잖아요. 친해지는데 업무 얘기, 뭐 돈 얘기만 죽었다 하면 친해집니까? 날카로워지지. 그래서 결국은 이제 한참 얘기한 다음에 밥 먹고 술 마시고 그러는데, 그거보다는 운동이 제일 좋은데, 운동 중에서 뭐 같이 할 수 있는 게 축구를 하겠습니까? 배구를 하겠습니까? 달리기를 하겠습니까? 테니스 같은 건 좋지. 탁구도 그렇고. 근데 결국은 골프더라고요. 골프 치면은 끝나고 나서 이제 같이 식사하면서 친해지고 이렇게 하는 거더라고요. 근데 그 골프를 호화 운동이라 그래가지고 그렇게 단속을 했어요. 네, 그때는 뭐 위화감을 주니까 그럴 수 있지만 3만 벌 국가에서 지금 뭐 골프를 치려고 해외 나가는 사람이 그 많은 세상에서 아직도 골프를 갖고 저난리다. 전두환 전 대통령이 뭐 돈이 없다고 했다고 하면서 골프를 치면은 그거 집중적으로 추적하는 좌파 언론들이 있었죠. 골프를 치는 전두환은 악마처럼 묘사하는 겁니다. 그런데 미국 대통령 우드로 윌슨인가요? 1차 대전 때 미국이 이겼을 때 윌슨 대통령은 8년간 재임하면서 몇 번을 쳤다 그러더라? 1년에 200일을 골프를 친 걸로 나와요. 지금 트럼프도 거의 1년 한 200번 치죠.
그 골프를 치면서 뭐 대화도 하고 의견도 생각도 결정합니다. 이번에 트럼프가 그 새로운 행정부를 구성하는 인선을 막 즉흥적으로 내리고 있다는 보도가 많아요. 우리나라는 부정적으로 내리는데 뭐 비행기 타고 가다가 결정하고 뭐 이렇게 한다 그러는데, 사실은 결정은 심사숙고해서 내리는 게 옳은지 아니면 즉흥적으로 하는 게 옳은지 잘 모르겠습니다. 저는 오히려 사람의 intuition, 직관을 더 보려고 해요. 제가 그 전에 뭐 면접관 같은 걸 하면서 사람을 이렇게 봤을 때 참 사람 판단하기 어렵겠더라고. 근데 면접관이 3명쯤 되니까 더 어려워. 이 사람이 질문하는 거랑 내 질문이랑 결이 안 맞고, 이 사람 질문한 거 갖고 내가 쟤는 대답 드리면서 판단하기는 더 어려워. 한 사람만 놓고 세 사람이 질문해도 판단하기 어려운데 복수로 놓고 질문하니까 더 어렵더라고요. 잘 뽑아주는지 못 뽑아주는지 진짜 판단하기 어렵던데, 그렇게 열심히 물어보고 서로 들여다보고 하나 직관으로 너 하는 게 어떤 게 나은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저는 오히려 직관이 맞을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. 왜냐? 직관이라고 하는 거는 사람이 위기가 많잖아요. 오랜 시간을 들여서 판단할 수도 있지만 시급하게 해야 될 게 많잖아요. 우리 왜 막 축구 시합 같은 거 운동할 때 느낌으로 탁 치면 잘 들어가지 않습니까? 그건 몸에 밴 위기시에 대응하는 직관이 짐승도 그렇고 사람도 있고 발달돼 있기 때문에 그게 오히려 잘 맞을 수도 있습니다. 트럼프가 직관에 의해서 인선을 하는 걸 수도 있는데 그걸 나쁘다는 식으로 한국 언론은 보도해요. 참 한 면만 보는구나. 자, 윤 대통령이 골프를 연습한다. 그거를 찍어서 어떻게 해보겠다. 뭐 챙피를 주려고 하는 것 같긴 한데 그게 그렇게 해야 되나? 한국 기자들? 지금 트럼프를 만나서 이제 골프라도 쳐서 어떻게 접근하려고 하는 거는 참 절실한 마인드잖아요. 기업체에 가보면은 만나고자 하는 사람하고 골프 한번 치려고 하는 게 최고의 노력이잖아요. 좋다. 이게 여기까지 하자. 자, 그렇게 골프가 나쁜 운동이면 이재명 씨가 지금 뉴질랜드인가 호주 가서 골프 쳤다. 그거 갖고 뭐 조작이다 아니다 갖고 시끄러운데 왜 이재명 골프에 대해서 취재하는 좌파 언론은 없지? 우파 언론도 없지? 어떻게 전두환, 윤석열 이런 사람들이 골프만 치는 거를 그렇게 욕보이려고 하는 기자들은 있어도 이재명 골프에 대해서는 왜 관대하냐 이거예요. 골프뿐만입니까? 지난번에 문재인 대통령과 가까운 모 신부가 제주도에 집을 갖고 있었고, 신부가 그 집을 문다혜한테 넘긴 걸로 돼 있죠. 그거는 왜 철저하게 추적하는 언론이 없을까요? 이게 한국 언론의 큰 병폐입니다. 물론 끈질기게 추적하는 건 좋아요. 근데 선정부터가 편파적이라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너무 좁아.
이제 우리가 3만 불쯤 가게 되면은 여러 가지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운동일 수도 있는데 그거는 끝까지 나쁜 걸로 찍어 누르려고 하는 게 있습니다. 김건희 여사가 디올백 받았다. 300불짜리 받았다. 그거 그렇게 망신을 주는데 받으면 어때? 받으면 어때? 300불 30만 원, 뭐 어때서? 이게 자꾸 치마 내리기입니다. 빤스 내리기예요. 요런 거에 한국 언론이 길들여져 있는데 그 대상이 항상 보수파라는 겁니다. 좁은 시각이죠. 그걸로 인해서 자꾸 선동을 하려는 거예요. 골프라도 쳐서 대한민국 국익을 올리자는 건 눈에 안 들어오는 거죠. 반면 좌파들이 한 거에 대해서는 움직이지 않습니다. 이러한 졸렬한 한국 언론의 문제점을 찝어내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